최근 네티즌 온라인 투표로 선정된 이공이사 중국 남자 배우 인기순위 탑텐입니다. 십 위는 류수초초의 임가륜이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오티티에서는 아직 만나볼 수 없는 상태라서 임가륜의 팬들의 기다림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류수초초에서 임가륜은 때로는 무자비하고 사악하며 권력을 휘두르는 냉혈한 같지만 사실 내면은 따뜻한 인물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원래는 오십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던 류수초초는 본방송 때는 사십팔 호 편수를 열 편 줄여서 방영을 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결말로 갈수록 조금은 아쉽다는 반응도 공존하기는 했지만 임가륜의 연기에 대해서는 호평 일색이었고 임가륜은 다시 한번 고장극 남신의 입지를 굳히기도 했습니다. 신생에서 정백연은 말 그대로 완벽한 연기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시청자들은 정백연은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맡기만 하면 그야말로 훨훨 날아다닌다는 평가를 하곤 하는데 이번에 신생에서 맡은 배역이 바로 정백연의 맞춤옷 같은 배역이라고 합니다. 신비하고 매력적인 감정선을 너무도 적절하게 표현해내서 시청자들은 그의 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신생은 티빙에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신생에서의 정백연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바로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는 진중걸을 아직도 양쯔의 전남친이라는 꼬리표를 붙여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이천십팔 년 이후 그가 출연한 대부분의 작품이 흥행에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올해 기습방영을 한 천행건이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진중걸의 재발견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청나라 말기를 그린 천행건에서 진중걸은 류운영과 더불어 훌륭한 연기를 선보였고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연기를 인상 깊게 보았던 네티즌들은 천행건이 방영된 지 시간이 조금 지났음에도 그의 이름을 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올해 여봉행과 매개적고사 두 작품의 성공으로 임경신은 말 그대로 핫해졌다고 합니다. 뭐 두 작품에서 조금은 다른 의미로 핫해지긴 했지만요. 저도 여봉행과 매개적고사 두 작품 다 봤는데 여봉행에서 상고신 행진은 정말 듬직하고 멋진 남자였는데 매개적고사에서의 팡셰원은 아주 그냥 한 대 콱 패주고 싶은 답답한 찌질남의 정석 같은 느낌이었으니 정말 다른 의미로 핫하긴 했습니다. 어찌되었든 두 작품 모두를 성공으로 이끈 임경신이 이천이십사 년 핫한 배우였던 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당족의 사록 시즌 원의 흥행에 힘입어 곧바로 제작에 들어간 시즌 투 당족의 사록 서행까지 흥행에 성공하며 양홍문은 본인의 이름과 입지를 탄탄히 했습니다. 호기롭고 맹렬한 기질을 가진 캐릭터를 양홍문이 이백 퍼센트 소화해냈는데 그의 연기는 호평 일색이었습니다. 한때는 좋지 않은 사건에 연루 아닌 연루가 되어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던 양홍문에게 당족의 사록은 정말 의미 있는 작품이 되어주었습니다. 당족의 사록 시리즈는 시즌 원, 투의 흥행으로 곧바로 시즌 쓰리 촬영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중연의 대부분은 무구운간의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무구운간은 화제의 연속이었고 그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 왕성월은 단숨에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지난해만 하더라도 비중 있는 조연과 주연을 오가던 왕성월은 무구운간 이후 단독 남주 반열에 올랐습니다. 혹자는 무구운간은 복수 공격이 아니라 왕성월의 얼굴 공격이다 라고 할 정도로 드라마 속에서 왕성월의 외모는 빛이 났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탑공 구독자분들께서도 왕성월이라는 이름을 거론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엄청나게 많아지셨고 인기순위, 외모순위 등등 각종 순위에서 왕성월은 왜 없나요? 왕성월 순위가 왜 이렇게 낮나요? 등의 댓글이 달리는 것을 보면서 왕성월의 인기를 괜히 제가 체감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왕성월은 최근에 오복인문이라는 작품의 예고편까지 공개되면서 더욱 기대감을 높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서 만나보셨던 천행건과 최근작 주렴옥막 두 작품 모두 흥행에 성공하면서 류은영 역시 인기 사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나 주렴옥막에서 류은영이 연기한 연자경 역은 매우 강한 성격의 남성 캐릭터인데 그런 캐릭터의 무자비함을 류은영이 너무도 매력적으로 표현해냈다는 평입니다. 그러면서도 단호 앞에서는 한없이 부드러운 남자의 면모도 드러나는 말 그대로 멋진 남자 연자경과 류은영의 완벽한 싱크로율에 시청자들은 환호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탑공에서 주렴옥막 리뷰를 올렸을 때도 여주 조로사에 대한 칭찬도 많았지만 남주 류은영 멋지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복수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점차 냉혈한이 되어가야만 했던 남자 연자경을 연기한 류은영이 인기순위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안심귀로 우리를 찾아온 배우 라온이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 안심귀는 우리나라 드라마 뷰티 인사이드를 리메이크한 드라마로 극중에서 라온이는 안면인식장애가 있는 남자 주인공 강신백을 연기합니다. 안심귀는 드라마 자체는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지만 네티즌들은 안심귀 속에서의 라온이의 캐릭터와 연기에 대해서는 칭찬이 많았다고 합니다. 라온이와 송일의 케미도 꽤 좋았고 워낙에 연기 잘하는 배우이니 라온이의 연기에 대해서는 대다수 호평이었다고 합니다. 라온이는 현재 수룡음이 방영 대기 중인데 수룡음에서 라온이는 또 한 번 미친 미모를 뽐낼 예정이라서 네티즌들의 기대가 점점 더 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눈이 빠져라 목이 빠져라 기다리던 경연연 시즌투가 드디어 방영을 했던 이천이십사 년. 장야균에 대한 연기평가는 시즌투에서도 여전히 좋은 평가를 받으며 경연연 시즌투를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게다가 장야균은 시즌원에서보다 잘생겨지고 전혀 나이가 들지 않은 모습이라서 네티즌들이 상당히 놀라워했다고 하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장야균은 시즌원과 시즌투 사이에 상당한 시간차가 있었기에 외형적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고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또 시즌쓰리를 기다려야 하지만 한번 기다려봤으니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경연연 시즌쓰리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설중한도행 시즌투도 보고 그러다 보면 또 금세 경연연 시즌쓰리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일 위 예상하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인기 남자 배우 일 위는 정우혜가 차지했습니다. 십일월 일일 방영을 시작, 얼마 전 방영을 마무리한 영야성하의 남주 모성역의 정우혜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방영 이후 영야성하는 각종 순위의 최상위권을 차지하며 인기 고공행진을 달렸고 현재도 달리는 중입니다. 탑공에서 영야성하 관련 설명드릴 때 정우의 리즈 갱신 드라마일 것 같다고 몇 번이고 말씀드렸었는데 어떤가요? 영야성하는 현 시점에도 각종 순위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순위, 방영지수 등의 순위 등에 있어서 말이죠. 여러분의 일 위는 어떤 남자 배우였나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